국가가 만든 공식 통화가 존재하는 세상. 그런데 그 나라가 인정하지도 않고 심지어 금지하려는 또 다른 통화가 그 안에서 함께 쓰인다면 어떨까요? 이건 단순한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믿어온 하나의 주권이라는 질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기독교인들에게는 두 개의 시민권이 있습니다. 하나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다른 하나는 현실 속 국적이죠. 이 두 질서는 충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보완합니다. 기독교인들은 국가의 법을 어기지 않으면서도 그 위에 더 높은 윤리적 기준을 셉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내지만 납세와 국방의 의무도 다하죠. 이중의 질서를 받아들이는 감각, 그게 바로 서구 문명의 시작이었습니다. 십일 세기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의 개혁은 서구 문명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는 부패한 성직 매매를 금지하고 성직 임명권을 왕이 아닌 교황에게 돌려놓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교회 개혁이 아니었습니다. 정치 권력과 윤리 권위를 분리한 문명사적인 사건이었죠. 황제와 교황의 오랜 투쟁은 정치 권력이 윤리를 독점할 수 없다는 원리를 역사에 새겼습니다. 그 상징적인 순간이 바로 캔터베리 대주교 토마스 베켓의 죽음이었습니다. 왕의 명령을 받은 기사들에게 살해된 주교, 그리고 회개하며 빌고 있는 왕. 그 장면은 한 가지 선언을 남깁니다. 도덕의 권위가 왕권보다 높다. 그날 이후 개인은 하나의 권력에만 속하진 않았습니다. 국가의 명령과 신의 명령 사이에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 자유가 시민권과 양심의 자유, 그리고 법치주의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서구의 위대함은 이 복수의 주권이 제도로 만들어졌다는 데 있습니다. 교회는 도덕을 담당하는 제도, 법은 세속 질서를 담당하는 또 다른 제도, 판사, 변호사, 배심원은 모두 전문 직업인이었고 사제들은 종교만을 전담했습니다. 각자의 역할이 명확히 분리되어 있었죠. 도덕과 법, 종교와 정치가 분화된 문명, 그것이 바로 The West, 서구 문명이었습니다. 반면 동양에서는 도덕과 권력이 하나였습니다. 조선의 임금은 제사장이었고 중국의 황제는 하늘의 아들이었습니다. 권력과 윤리가 분리되지 않았고 군주의 명령이 곧 법이자 도덕이었습니다. 따라서 권력 없는 규범, 즉 국가 밖의 자율적 질서라는 상상은 자리 잡을 수는 없었죠. 하지만 서구에서는 국가를 초월한 법이 자생적으로 생겨났습니다. 로마의 만민법, 인간 이성의 자연법, 영국의 관습법, 그리고 중세 상인들의 상인법. 이 법들은 강제력보다 신뢰로 작동했습니다. 반복된 거래, 공동체의 약속, 그리고 합의. 국가가 없어도 사람들은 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도적 실험이 아니라 자율적 질서에 대한 문명적 상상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복수 주권의 디지털 계승입니다. 국가의 법 안에서 작동하면서도 그 밖에서 독립된 기준선을 제시합니다. 국가의 통화를 따르되 그 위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존재. 비트코인은 마치 종교적 신념처럼 국가의 법과 병존하지만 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문명입니다. 권력과 질서를 다시 상상하게 하는 코드, 그리고 자율적 공동체가 형성할 수 있는 새로운 문명 질서의 전조. 복수의 주권이 있었기에 서구는 자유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디지털 세계에서 비트코인은 그 자유를 다시 실험하고 있습니다.